주황색.
내 꿈의 조각조각까지 너야.
가서는 멀찌감치 노르란 말이야.
안 된다는데요.
A man who needs no introduction.
아, 염색해야겠다.
몰라, 노래
어, 여기 나가야 돼. 노래? 내 머리 노랗다고?
익숙하게 밀려오는 불안, 불규칙한 들숨과 날숨 쉽게 내가 익숙하게 밀려오는 불안, 불규칙한 들숨과 날숨. 너와 난 이 순간도 발장하고 있는 그 우주, 깊은 우주. 다시 우린 활짝 피어나. 우리 거리 멀었어. 품에 안을 수 없어. 허전하기만 한 머니.
지구와 달거리도 아닌데.
춤춰 춤춰 들어 너의 손, 흔들어 너의 몸, 그리고 소리 질러 크게 더 크게 더. What's up bro, what's up sis.
뭐야? 찡.
어, 야 민규야, 네 머리는?
없어.
민트로 해봤습니다. 민초를 마시진 않지만 민초를 사랑한다. 그래서 이제 모든 이제 반민초와 민초단 분들께 그 평화와 사랑을 그런 메시지를 담은 머리입니다.
사람은 눈을 맞춰. 음, 난 잠깐 멈춰. 음, 아무 더 이상은 없어. 음, 이 베이스 위에 너를.
액션. 어떤 게 옳은 것일까? 우린 우릴 극복할 거야.
자, 이션 오늘 머리 네! 보라색으로 바꿨는데 머리 어떻게 생각해요?
예.
무대 모니터 해보니까?
어, 모니터 했는데 굉장히 또 민트와는 다른 또 그런 감성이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어, 멋있어요.
치명적인 아이돌 나와는 달라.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알잖아 우린 beautiful. 스스로 액션. 난 사랑해 나의 모든 삶을, 난 창조해 나의 모든 자유. 시스템을 딛고 일어서.
Jeg vil ha fri, bare skal oppleve noe nytt. Jeg lover jeg skal vise deg noe sykt. Alene, men sammen er vi her. Tsjernobyl, det er her vi er.
발그레한 볼 복숭아 같은 말랑말랑한 너의 보조개도. 약속했던 건 지키고 싶어. 내가 너의 어둠을 밝혀줄 거야. 더 세게 안을게. 그리고 좀 울게. 모른 척 해줘. 이번 한 번뿐이야. 눈빛이 마주치던 그 순간 낯설지 않은 이유를 내게 말해줘. 잃어버린 너를 찾아 긴 여행을 온 기분. 파란 연꽃 머리 아닌 마음이야.
기억을 잃은 걸까?
사랑하게 될 거야.
둘, 셋.
라이션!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네, 선수가 이제 뛰고 왔는데요.
네.
어, 궁금하시죠?
자신만만하죠?
네.
오, 보다.
네.
어때? 직접 보여드릴까요?
네, 그럴까요?
직접 보시죠.
사랑하게 될 거야. 난 너 전부가 되고 말 거니까. 시키지 않아. 절대 그애 널 생각해주지 않아. 설마 친구들지만 네가 있어야만 내가 완성돼. 빠져들어 네가 설계해놓은 스페셜 꿈으로. 너의 목소리가 날 이끌어. 일본 뭐야 내 가슴 깊이 네가 커져간다.
흑발이 그립다고요? 지금 탈색 다섯 번 하고 염색한 저에게 흑발이 그립다고요? 그립지만 지금도 잘생겼다고 해주세요. 빨리. 그쵸? 좋죠? 안 그립죠? 좋았어요.